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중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주식이나 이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다가 많은 손해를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쩌면 그동안 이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하지 않았더라면 오히려 지금보다 이제 훨씬 행복한 삶을 살았을 수도 있는데, 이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하다 보니까 좀 돈을 많이 잃고 그러다 보니까 좀 삶이 힘들어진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나 이제 비록 그렇게 되었다고 할지라도 그런 상황들이 너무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처한 그런 힘든 시간들을 더욱더 이제 은혜롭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승화시켜 나갈 수만 있다면, 그러한 마음 자세야말로 앞으로 여러분이 이 투자로 더욱더 큰 성공을 하게 되는 발판이 될 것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감사는 항상 기적을 만들어내죠. 자, 그러면 이 리플과 비트코인 둘 중에서 우리의 인생을 좀 더 확실하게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죠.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비트코인에도 투자를 하고 있어요. 리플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긴 하지만 비트코인도 일부 가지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도 일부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제 관점으로는 이 상승률은 이제 비트코인보다 리플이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왜냐면 이제 비트코인은 비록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권 있죠. SEC가 승인하는 거요. 자, 이제 그게 승인이 되고 나면 비트코인에 이제 엄청난 매수세가 쏠리죠. 전 세계에 아주 그 탑 순위권의 이제 자산 운용사들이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해 놓은 상태죠. 뭐 그들의 자산 규모도 어마어마하죠. 그게 이제 승인이 되고 나면 비트코인 이제 확보 경쟁에도 들어가죠. 비트코인 이제 뭐 크게 상승하리라고 봐요. 그렇게 되면. 그리고 또 이제 비트코인은 내년 4월에 반감기가 있죠. 그 반감기를 두고 이제 비트코인이 또 큰 상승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좋은 호재들이 이제 중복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한편 이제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소송 문제가 이제 매듭이 지어지지 않았죠. SEC와의 소송 문제가요. 자, 그래서 이제 굉장히 지금 투자자들이 이제 불안해하는 상태고, 뭐 지난달에는 이 한국 시장에서 이제 리플 매도가 <laughs> 굉장히 많았어요. 뭐 미국 시장에서는 샀다고 그러고요. 미국 시장에서 산 것은 이제 아무래도 코인베이스가 이제 그 리플을 재상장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코인베이스라는 회사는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바이낸스 다음으로 한 2위권이 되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또 1위예요. 거래소 순위로. 자, 그러니까 이제 그 코인베이스가 리플을 얼마 전에 이제 상장을 했으니까 그 상장발로 미국에서 이제 그 리플을 많이 샀겠죠. 미국의 이제 투자자들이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이제 파는 부분을 생각해 봐야 돼요. 매도한 부분. 이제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그 약간 좀 근시안적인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을 이제 기다리지를 못하고 이제 팔아치운 사람들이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리플 XRP는 이 비트코인처럼 그렇게 이제 자리를 아직 딱 잡은 그런 모습이 이제 아닌 걸로 지금 세상에 지금 비춰지고 있죠.
그런데 이제 바로 그런 모습들이 리플이 앞으로 이제 더욱더 크게 갈 수 있는 그러한 요인이 돼요. 항상 뭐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요, 자리를 분명히 잡은 안전한 곳에서보다는 뭔가 이제 좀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곳에서 기회가 생기죠. 리플이 지금 그런 모습이에요. 자, 리플은 지금 세계적으로 이제 전망은 좋은데 전 세계인들이 엄청나게 지금 불안해하고 있죠. 뭐 소송건도 아직 어떻게 해결이 되지 않았고, 또 최근에 뭐 어떤 거래소들은 이제 뭐 사고 어떤 거래소들은 팔고, 미국에서 뭐 샀다고 하지만 미국은 뭐 코인베이스가 이제 재상장발로 산 것이기 때문에 아직 분명히 믿을 수도 없고, 한국인들이 파는 것이야 뭐 우리 한국인들이 생각하기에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팔았으니까 앞으로 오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꼭 그렇지도 않아요. 왜냐면 이제 외국인들이 생각할 때는 또 그렇게 생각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뭐 한국이라는 나라가 또 이제 세계적으로 또 지명도도 있는 나라인데 어떤 나라에서 이제 많이 팔았다고 할 때 또 외국인들은 불안해 할 수도 있어요. 한국 사람과는 달리요. 자, 이렇게 리플은 말이죠, 지금 앞으로 엄청나게 이제 유망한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불안감과 기대감이 이제 공존하고 있죠. 바로 이제 이런 곳에서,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좋은 기회가 생겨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이든 코인이든 말이죠, 항상 이 불안의 벽을 타고 올라요. 그러니까 아예 잊혀진 종목들, 뭐 세상 사람들이 뭐 관심도 가지지 않는 종목들이야 뭐 그런 거 언제 오를지 모르죠. 관심도 없으니까요. 그러나 이제 리플처럼 전 세계인의 관심이 있기는 한데 그에 못지않게 이제 불안감도 커요. 이런 종목이 이제 바로 큰 상승을 하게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얼마 전에 이제 리플의 CTO 있죠. 최고 기술 책임자. 리플의 이제 CTO라는 사람이 앞으로 이제 이 리플이 이제 세계의 기축통화가 될 것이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 아, 뭐 리플의 최고 경영자 중에 한 사람이니까 당연히 뭐 리플 편을 드는 그런 식의 이제 전망을 내놓을 수는 있겠죠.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 말이 이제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리플 CTO가 이제 주장한 바는 뭐냐면 이 리플 XRP를 미국 달러를 대체해버릴 세계 기축통화가 되도록 만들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리플 XRP가 이제 미국 달러를 밀어내고 앞으로 전 세계에 이제 기축통화가 될 것이다, 뭐 이제 이런 생각을 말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이제 강력하게 주장하는 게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 전 세계가 이제 분열되고 있죠. 옛날에는 말이죠, 그 달러라는 그 하나의 기축통화로 미국을 믿고 다들 뭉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4대주의에, 미국 4대주의에 전 세계가 이제 깜빡 다 죽었던 것이죠. 그래서 뭐 달러는 뭐 영원할 것이고, 달러는 당연히 뭐 세계의 기축통화가 되는 것이 당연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시간을 보내왔어요. 보내왔는데 이제 이 세상은 갈수록 이제 인터넷 문화가 이제 더욱더 확산이 되면서 이제 다변화되어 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인들이 이 달러 패권에 반기를 들고 있죠. 최근에 나타난 그 미국 디폴트 사건이 있죠. 결국 이제 미국 경제에, 미국 사회에 올 것이 온 거예요. 일전에도 이제 그 미국 달러가 무너지느냐 뭐 그런 이야기 몇 번 나왔었죠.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자, 그런데 이제 그것이 이제 더욱더 심화돼서 이제 미국 달러가 더 이상 이제 세계인의 그런 우려를 피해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 달러 탄생의 배경이 되는 브레튼우즈 협정과 앞으로의 달러의 전망, 그리고 이제 암호화폐의 전망, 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전에 강의했던 영상이 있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리플 CTO는 바로 이제 이러한 현상들에 의해서 리플의 역할이 중요해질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갈수록 이제 달러는 무너질 수밖에 없고, 그 자리를 이제 이 암호화폐 중에서도 앞으로 이제 새로운 세상의 이제 중심이 될 가장 핵심에 있는 이 리플 XRP가 이제 대체할 것이다. 리플 XRP가 전 세계의 기축통화가 될 수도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전적으로 뭐 리플 경영진의 주관적인 생각이긴 하죠. 그러나 지금 리플이 처한 이제 여러 가지 상황과 정황을 둘러보면 상당히 일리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은요, 그야말로 선택의 연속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어린 시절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선택들을 하면서 이제 살아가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많은 생각을 합니다. 내가 그때 그 시절에 그 선택을 하지 않고 다른 선택들을 했더라면 나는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모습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한다든지, 또는 내가 지금의 이 배우자를, 그러니까 남편이나 아내를 선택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선택했더라면 나는 지금보다 <laughs> 훨씬 나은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 뭐 그때 그 사람이 나한테 프로포즈도 하고 그 사람이 나를 엄청 좋아하기도 했는데 왜 내가 그 사람을 선택을 하지 않았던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laughs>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그것을 이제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은 아니었던가 해가지고 이제 괴로워하고 뭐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러나 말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현재의 자신을 놓고, 자신의 모습을 놓고 뭐 늘 만족스러워하지 못하는 것은 뭐 인간의 그 원래 본능이죠. 뭐 그런 본능은 이제 뭐 두 번째로 친다고 하더라도 그 인생에서의 이제 그러한 선택들이 결코 그렇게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이제 그때 내가 그 길을 선택하지 안 했더라면, 다른 길을 선택했더라면 내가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를 보면요, 그때 다른 길을 선택했으면 지금보다 더 좋아졌으리라는 보장은 없는 것이죠. 뭐 지금의 상황이 조금 이제 예를 들어서 팍팍하다, 삶이 좀 팍팍하다 그런다고 할지라도 그때 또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그 다른 선택으로 말미암아서 자신이 더욱더 나쁘게 되었을지 어쩔지는 모르는 일이죠. 그리고 또 이제 지금의 배우자, 지금의 아내나 남편을 이제 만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만났더라면, 뭐 그때 나를 좋아했던 사람, 그때 나에게 프로포즈를 했던 사람, 그 사람을 만났더라면 내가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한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그래요. 그것도 말이죠. 만약에 지금의 아내나 남편을 만나지 않고 그때 그 사람을 만났더라면 더 나쁘게 되었을 수도 있는 일이죠. 그러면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무슨 소리냐, 그때 나에게 프로포즈했던 나를 좋아했던 그 사람은 지금 엄청난 부자가 돼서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말입니다. 그것은요, 그 사람이 그냥 뭐 부자가 돼서 떵떵거리고는 살고 있을지는 몰라도 만약에 내가 그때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그 사람을 배우자로 삼았더라면 그 과정 속에서 또 내가 어떻게 되었을지도 모르고 또 나를 좋아했다는 그 사람도 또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는 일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생에서 하는 어떤 선택들이 뭐 꼭 잘못되고 잘되고 그런 건 아니라는 얘기죠. 다 그때그때마다 이제 최선의 선택을 했던 것이죠. 뭐 이것을 놓고 뭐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로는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어요. 새옹지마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뭐 인생만사 새옹지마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이 바로 이제 이런 새옹지마와 같은 그런 일들이니까 이제 눈앞에 벌어지는 그런 어떤 결과만을 가지고 너무나 이제 슬퍼하거나 기뻐하거나 연연하지 말라는 뭐 그런 뜻이죠. 이제 좋은 일과 나쁜 일은 변화가 많아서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재앙이 있으면 복도 있고 인생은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 이런 뜻인데요. 물론 이 새옹지마라는 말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귀감이 되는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새옹지마라는 말보다 더욱더 은혜로운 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새옹지마의 경우는 자신에게 이제 어떤 좋은 일이 생기든 나쁜 일이 생기든 그저 동요하지 않고 마음이 덤덤한 그런 자세라면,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이 말은 자신에게 이제 좋은 일이 생기든 또는 설령 나쁜 일이 생겼다 할지라도 그 어떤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이제 감사하는 그런 삶의 자세죠. 감사는 항상 기적을 만들어내죠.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요, 이런 시장 분위기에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요, 항상 차분하고 지혜로우며 감사하는 마음 자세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